안녕하세요, 라온다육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아이들을 뽑아서 여기 요 화분에 식재해 줄 거예요. 보이시나? 안 보이나? <laughs> 너무 안 보여? 하여튼 식재를 한 후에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들은, 요 아이, 이 친구는 제가 베네금인데요. 예은분이 있었어요. 좀 더 예쁜 분에 그냥 세트로라는 느낌, 세트 느낌 이런 거 해주기 위해서 다른 곳에 식재해 줘 보려고요. 이게 한 군데에다 몰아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둥근잎 빛이거든요. 얘도 얼마 전에 분갈이 한 지 몇 달 되지도 않는데 여름에 했네. 그래도 그래서 좀 좁기도 하고 뭐 그냥 좀 소담하게 한 군데 모아서 식재를 해줘 보려고. 얘는 너우 백금입니다. 얘가 여름에 햇볕을 많이 보면 이렇게 되더라고요. 색깔을, 색상도 제대로 발현 못하면서 못난이 되는 그런 느낌. 그래서 제가 좀 예쁜 분에 식재해줘서 그냥 화분빨? <laughs> 이런 거라도 지켜보려고. 이 친구는 베이비 핑거예요. 분이 크기도 하고 목대가 약간 휘기도 하고 해가지고 제가 바짝 묻어줘 보려고요. 빨리 식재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. 되게 예쁜가요? 얘가 이 지금 베네금은 제가 이쪽에 넘기려고 했는데 도저히 수형도 그렇고 좀 너무 좁은 분으로 옮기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른 화분에 이렇게 앉혀줬어요. 여기 뭐가 있더라? 베이비 핑거가 있던 화분에다가 이렇게 둥실둥실 귀여운 화분입니다. 예쁘죠? 제가 이 매니아님이 그러시는데 이 베네금이잖아요. 금이잖아요. 해가 많아갖고 이게 타가지고 이렇게 뻣뻣한 줄 알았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뻣뻣한 게 매력이라며요. 고무장판처럼. 다시 얘를 좀 뽀샤시 야리야리한 얼굴로 제가 좀 그늘에다가 반그늘에다가 갖다 놓고 키워보겠습니다. 요건 베네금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예. 얘는 분, 이거 두 개가 이렇게 생긴 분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기존에 있던 분에서 뽑아가지고 이 아이들 여기다 심어준 건데 멋스럽죠? 약간의 꾸안꾸 같은 느낌? <laughs> 작품을 만들려고 하지 않아도 이렇게 분, 부여분 요거 때문에 작품스러운 느낌. 얘가 너무 백금입니다. 얘는 신데렐라 묵은둥이에요. 거의 뭐 이게 목대만 있다고 해야 되나? 근데 물탐 안 하고 묵, 묵둥이여서 그런지 잘 자라주고 있네요. 얘 좀 손이 많이 가는 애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. 너무 백금. 음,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<laughs> 예쁩니다. 얘는 질감이 좀 반들반들한데 얘는 좀 약간 돌가루가 붙어 있어요. 거끌거끌한 질감이. 얘에다가는 제가 얘가 둥, 얘 뭐지? 베이비 핑거 이 친구를 앉혔죠.
어때? 가까이 볼까요? 질감이 딱 확연히 보이죠? 이거 좀 어디다 놔야 될지 분갈이를 하면서도 엄청 고민스러웠어요. 이 아이들 베이비 핑거 따글따글 약간 수영에 방해를 받는 <laughs> 제가 어젠가 며칠 물 줬어요. 호스로. 그래서 더 빵빵합니다. 거의 뭐 밑에 잘라내고 원래 한 몸이었는데 제가 이번 분갈이 하면서 일부러 커팅해 버렸어요. 왜냐 이게 이렇게 모아야 되는데 모아지진 않고 밑에 이제 굵은 뿌리가 연결이 돼 있으면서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군생을 <laughs> 합식화한 라온입니다. 예쁘게 키우겠습니다. 색감 잘 올라오고 있어요. 이건 둥근잎 비치. 얘도 붙어 있는 거예요. 작년 여름에 분갈이 했더라고요. 근데 뿌리가 화분에서 꽉 차 있어요. 이 둥근잎이 뿌리가 엄청 많은 애인가 봐요. 잔뿌리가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분갈이 했습니다. 저는 만족스러운데 유치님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뭐라고 해야 되나. 항아리 붙여놓은 것 같아요. 근데 왠지 모르게 멋스러워서 어, 뭐라고 해야 되나, 자리 배치하기가 조금 난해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예뻐 보입니다. 제 눈에는. 이렇게 오늘은 분갈이 했습니다. 제가 이러고 놀고 있죠. <laughs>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